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농어가 왔습니다. 오늘은 요놈은 한쪽은 히비끼, 한쪽은 그냥 사시미로 해주라는 손님의 요청이 있어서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 비닐을 이빠이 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껍질은 스스삭 사사삭 빡! 면도하듯이 껍질이 칼이 절대 도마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벗기는 게 중요하죠. 물 받고 얼음 넣고 소금 넣고 히비끼한 생선 껍질이 들어가게 <laughs> 전화가 왔습니다. 자, 토치로 껍질을 잘 데치는데 이건 많이 해봐야 되니까요. 예. 제가 어떻게 한 명씩 잡고 설명을 해주면 좋을 건데, 이렇게 화면으로 보이면 껍질이 싹 익어가는 게 보이죠. 등 쪽은 등 쪽은 잘 금방 잘 되니까 좀 신경을 써서 하셔야 돼요. 저 반으로 쪼개서 했어야 됐는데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막 빨리 해서 보내주려고 그냥 통째로 해버렸는데, 반으로 쪼개서 등, 등하고 뱃살하고, 뱃살은 잘 안 일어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등 쪽은 잠깐 좀 했다 싶으면 등 딱 껍질이 일어나 버려요. 그러니까 반으로 쪼개서 등 먼저 하고 뱃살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큰 놈은 다시 제대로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다시 올리겠습니다. 음에 금방 다 썰어버렸네요. 예. 자, 다음 영상을 기대하면서 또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